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어, 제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언어로 정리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나 이해를 돕기 위해 보편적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냥 개념으로 사용하는 말이니 그 말에 집착하지 마시고 어, 뜻이 잘 전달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혹여나 들어는 보자, 듣고 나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흠집내기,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 세상에 없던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연이 있으셔서 들으시는 거니 음, 분자 단위로 아주 미세하게 조각되어 있는 러브리치 육체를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러브리치 앞으로 또 나오는 어, 제가 만든 개념들입니다. 그러한 백으로 향한 러브리치에 인간의 정과 인간의 신과 인간의 기와 인간의 혈이 순환하고 있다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백에서 혼으로 향하는 러브리치라면 그러한 백을 넋이라 합니다. 단정하게 정리된 넋이어야 아름다운 혼인 향기가 영이신 성령님의 소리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떨어지십니다. 어, 그건 그거고 몸을 잃고 죽으면 누군가 친절하게 나타나서 인도해주지 않습니다. 뭐 천사가 내려오고 저승사자가 나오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게 나 하나 죽었다고 우주 전체가 요동치지 않습니다. 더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정성을 보이시면 죽으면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를 연습해 드립니다. 살아서는 왜 복수해야 하는지 정성을 보태드리겠습니다. 나를 부르는 이름으로 부르면 그 백의 소리를 보고 부적을 그려야 할지 복수를 하셔야 할지 소리를 내겠습니다. 제가 사실 음, 여러 가지 개념들을 만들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와선이라고 저기 그, 어, 근데 사실 그런 거는 누구한테 제가 뭐 설명하려고 만든 건 아니었어요. 어, 단지 전, 음, 이, 이, 좀 정리를 해야겠다. 이게 어, 막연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저도 이십 년 걸렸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마냥 시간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좀, 음, 내가 나를 나에게 설명해주고 체계를 잡아줘야겠다는 필요성 때문에 여러 가지 개념들을 사실 만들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제 의도가 누구한테 설명하려고 만든 개념들이 아니, 아니라서 음, 그래서 이제 처음에 제가 음, 유튜브를 음, 아, 참 애매했어요. 어디까지 내가 공개를 해야 되고 어디 그래가지고 그 그걸 좀 명확히 하고 싶어서 음, 아, 근데 그게 잘 안 돼. 안 되는 것 같아요. 왜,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생명을 가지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생명체가 음, 인지할 수 있는 거는 자기 감각밖에 없어요. 뭐 눈으로 시각, 청각 뭐 이런 감각들이 있잖아요. 자기가 그게 이제 내가 인지하는 방법이란 말이에요. 생명체들이. 어, 내 인지 방법 이외의 방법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런 인지가 들어오면 물론 내 안에서는 그걸 해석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인지 자체는 내 인지적 수단 이외의 것을 어, 어, 이외의 것을 어떻게 갖다 붙일 수가 없죠. 음, 그러다가 음, 제가 이제 와선을 이십 년까지 길게 오래, 오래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처음에 어, 어, 툭 떨어지는 거예요. 음, 그게 저 다른 표현으로는 잘 못하겠어요. 그냥 툭 떨어져요. 아, 그때 아, 뭐 이런 게 이런 이런 건 그러니까 그게 막연했죠. 그러니까 그게 어 제가 수행을 하면 할수록 좀 구체되고 여러 가지 실, 실험들 어떤 그런 걸 거치고 아, 아 이해하게 되지만 처음에는 그냥 툭 떨어지는 거죠. 아, 그래서 그때 내, 그러니까 제가 처음 만든 개념이 사실 허수시간이라는 개념이에요. 물론 지금은 그 개념을 제가 쓰질 않아요. 아, 그거는 어, 조금 오류, 오류 뭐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드니까 안 쓰는데 어, 처음에 허수시간이라는 개념을 제가 만들었어요. 음, 간혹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뭐, 어, 내가 천국에 가갖고 나사렛 예수님도 만나 뵙고 뭐 고따마 싯다르트님과도 어, 많은 얘기를 나누고 왔다. 뭐, 어, 다른 뭐, 어, 사람들, 아리, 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 근데, 어, 굉장히 코믹, 저, <laughs> 아, 아, 근데 그분들은 뭐 어떻게, 아, 제가 마, 그랬는데, 음, 아, 아, 이게 우리는 감각적인 내가 받아 의, 의식할 수 있는 감각 이외의 다른 감각이 없어요. 뭐 제삼의 눈을 떠야 된다 뭐 이런 말 하지만 그건 진짜 뭘 모르는 분이고, 우리가 생명이 있는데 제삼의 어떤 감각을 가지려면 새로운 생명이 세, 생명이 아닌 뭐 어떤 어 다른 우주적인 존재가 되면 뭐 그럴지 몰라도 어 그런 건 우리가 생명, 우리 생명, 그러니까 인간이란 생명체로서는 그렇게 할, 하기는 어 아니 뭐 안 되는 걸 하려고 안 되는 거니까 뭐, 뭐 얘기를 그쪽으로 계속 간다는 건 조금 시간적으로 낭비 같아요. 근데 그 툭 떨어지는 것부터 제가 시작했는데, 음, 저기, 아, 이 허수 시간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어, 음, 이런 질문도 할 수가 있잖아요. 어, 예수님이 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어, 자기는 뭐 구원받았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 시점이 있, 있잖아요. 분명히 어, 서기 삼십삼 년 뭐 매, 매달 몇시 뭐 금요일하고 그러시던데, 어, 음, 근데 그 이전 사람들은 어떻게 구원받았냐? 어, 그런 질문도 전 할 수가 있잖아요. 어, 그 뭐, 어, 그래서 그 질문을 전, 저는 안 해요. 그런 질문. 한번 누가 하는 걸 들었어요. 그랬더니, 어, 뭐, 그, 그때 그분이 뭐라고 하셨던가, 뭐 하여튼 무슨 서, 나름대로 설명을 하셨어요. 근데, 어, 이해되지는 않았어요. 뭐, 어, 대놓고 말씀 못 드려도 이거 말 같지도 않은. <laughs> 그러니까 본인, 우리가 그럴 때가 있어요. 어, 본인 자신도 모르는 얘기를 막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대개 제가 받은 느낌들은 거의 그런 느낌들이에요. 어, 좀 모르면서 이렇게, 어, 그러니까 자기 게 아닌 얘기들을 자꾸 하시는 거죠. 근데, 음, 만약에 허수 시간이 있다면, 어, 예수님 기점으로 앞뒤가, 어, 그렇게 의미를 안 가져도 되죠. 만약에, 어, 하나님께서, 어, 실수 시간에만 존재하시는 게 아니라 허수 시간까지 다 존재하신다, 뭐 그런 개념을 갖게 되면, 어, 그거는 예수님의 태어난 앞뒤 이 실수 시간대를 넘어서는 개념이니까, 아, 그런 개념을 만들어 볼까? 그리고 내가 툭 떨어진 이게, 어, 그런 거 아닌가? 그러니까 내 인식이, 음, 아, 만약에 본질이 그게 그것들의 본질이 시간이었다면, 어, 내 생명의 본질이 시간이었다면, 뭐 그런 생각의 출발이었었어요. 어, 음, 근데 그거는 전, 음, 구체적으로, 어, 아, 그런, 그런 제가 와선을 조금 방법적인 거를, 어, 좀 다른 사람들에게 좀 설명도 하고 싶고 그런 욕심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근데, 음, 하여튼 우리는 인식의 틀에 갇혀 있어요. 그 틀을 벗어나는 어떤 제, 제가 허수시간이라는 개념도 포기한 이유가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인식의 틀을 벗어난 어떤 개념을 만든다는 건 참 무의미하고, 음, 우선적으로요. 그리고 음, 굉장히 모험적인 거다. 그래서 어, 그때부터는 내가 인식하는 범위 그리고 내가 본 거에 한해서만 개념들을 만들어 왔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백이라는 개념을 마, 많이 말씀을 드려요. 그거는 제가 어, 어느 정도 어, 개념 정리도 다 돼 있고, 어, 제가 어떤 실험도 많이 했었고, 어, 그런 데이, 어, 근데 아, 하기야 이런 쪽에 이런 사정 얘기하면 참, 어, 그래요. 음, 백의 소리를 봐야 된다, 본다, 뭐 이런 얘기하면 참, 어, 막막하실 거라고 저도 알아요. 그런데 어, 최대한 그 내 인식, 그러니까 생명의 인식이라는 게 좀 그렇게 좀 허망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식이 뭐 시각, 청각 뭐 이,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음, 쉽게 말하면 어, 시각이 굉장히 주도하죠. 음, 우리가 냄새 맡는 거 이게 후각으로 들어오지만 사실 청각적 요소도 거기 속해 있는 거고 시각적인 요소도 거기 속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 인간은 굉장히 시각적인 해석을 하기가 너무 어, 쉽게 만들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음, 그러니까 어, 모든 감, 감각을 시각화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시각이 굉장히 어, 발달했고 어, 그 감각이 전체 우리의 감각을 어, 그 변형시킬 수, 아주 주도적인 감각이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근데 그런 게 모든 감각이 섞인 감각도 있다는 걸 좀, 음, 그런 뜻에서 제가 백의 소리를 어, 보자, 뭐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 따, 따로 이거는 좀 얘기하기가 어, 굉장히 긴 얘기라 제가 따로 기회가 있으면 한번 어, 얘기하고 싶었는데 어, 좀, 어, 예, 그렇죠. 그, 그 베개 소리 이런 거를 보는 거를 이제 그대로 옮겨놓은 게 사실은 부적이에요. 제가 처음에 부적에 대해서 전 저, 제 삶 속에도 인연도 있었고 제 어렸을 때부터 어, 그래서 이제 그걸 부적으로 해석해봤던 적도 있어요, 사실. 어, 음, 어떤 각각의 선생님들 그, 그, 그 당처에서 그 소리가 생생하게 딱 이렇게 잡아내는 게 부적이거든요. 음, 그 차, 사실 좀 매력이 있죠. 근데 아, 사실 해보고 싶은 건 많은데 그런 여건이나 기회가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어, 사실 그 만신님들도 많이 만나 뵙고 싶어요, 사실. 근데 어, 음, 그게 어느 어, <laughs> 좀 그런 그 그런 기회도 좀 있었는데 어, 배고픈 백이라고나 할까요? 어, 굉장히 배고파하시고 그래서 어, 제가 막 술이나 먹고 그냥 맛있는 과, 고기 먹고 과일도 먹고 뭐 이렇게 좀, 음, 아, 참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아, 음, 사명감으로 생각하시나 봐요. 근데 음, 음, 만신님도 전 예전에 아니면 아, 그 신이라는 게 그래요. 그, 음, 음, 그게, 음, 그 백에 담긴 게, 음, 처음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사실은. 어, 그런데 그거를 백에 담으신 분들이 전 만신님이시고, 어, 남자분들은 전, 음, 박수란 말은 요새 잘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박사님 하시는, 하고 불러드리는데, 어, 그게 담으신 분들이죠. 근데 그렇게 담긴 백들이 뭐 여러 가지 이름들로 얘기를 하시는데, 음, 어떻게 보면 그, 뭐 아니 원래 뭐 만약에 장군 장군님이시다 그러면 어 그러는데 모든 백들이 좀 우리가 죽으면서 목, 목수 생명이 끊어지면서 어 급격히 우리가 퇴행을 해요. 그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사실은.
그래 갖고 담긴 백들이 거의 어, 좀 말씀하신 유아령, 그러니까 아이, 그 애기, 애기씨들이든지 <laughs> 애기씨들이죠. 예, 거의 대부분이 그래요. 근데 그거를 음, 뭐 본인들은 전 그러니까 근데 그거에 이제 애기들이니까 담긴 영들이 어, 어, 그 신들이 그, 그래서 애기 같은 짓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거를 자기가 이제 어 그것을 전 우리 인식, 아까 인식 얘기를 했지만 그 감각적 인식으로 자꾸 어 해석을 하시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래서 힘들어 하시는 분도 많고, 음 그리고 또 다른 방편을 쓰시는 분도 많고 그러세요. 근데 그걸 제가 이렇게 보면, 아 근데 그 워낙 접근 방법이 저하고 많이 틀려갖고 제가 설명드리기가 참 애매해요. 뭐 이 자리를 통해 요, 요 제가 유튜브 만들면서 뭐 지금에서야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이게 참 애매한 부분이 있구나. 이, 이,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아, 사실 좀 통합하고 싶어요. 근데 그런 방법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죠. 근데 어, 그런 음, 사실 보람도 있죠. 사명감도 있고. 어, 제가요. 아, 그 말이 자꾸 막 뺑뺑 도는데 사실 어려운 얘기입니다. 우리 어, 만신님들, 박사님들, 뭐 저나 뭐 비슷한 처지시거든요, 사실. 그래서 애착도 많이 가고, 그리고 만신님들이 그런, 그러니까 거의 따지고 들어가면 다 이런 질문들이에요. 근데 어, 그거를 제가 속 시원히 어떻게 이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근데 그렇게만도 얘기할 수 없는 부분들이 꽤 있어요. 음, 전 백에 담으신 그 백이 너무 어리니까 어, 어린애 짓을 한다고요. 그리고 그 어린애 짓이 별거겠어요. 그러니까 어, 내 것을 다 빨아들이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 자기 원래 있던 백들이 손상된다고나 할까요? 어, 그런 면에서 좀 지혜로워야 되는데 그게 컨트롤이 좀 이렇게 쉽진 않, 않, 않겠죠. 어, 우리가 느끼기에는 우리 감정이 전부예요. 특히 만신님들이나 박사님들은 더더욱 그렇죠. 그 감정적이고 감각적이고 그거에 어, 어, 그런데 이걸 음, 근데 전 어떤 면에서 어, 저 개인적으로는 그게 숙제입니다. 아, 그냥 잘못 얘기하면 공격으로 바-, 그러니까 잘못 얘기한 건 아닌데 받아들이시기에 그분들이 공격으로 받아들이시는 마음이 생기시나 봐요. 근데 전혀 제 의도가 공격이 아니고, 그 제가 전 기독교 얘기도 마찬가지예요. 전혀 제가 공격하는 거 아니에요. 어, 단지 전 감각적인 요소가 어, 저는 복합적으로 접근하는데, 어, 전 우리 만신님들, 박사님들, 그다, 그다음에 신앙을 가지신 분들이 이런 개별적으로 접근했을 그 차이지, 어, 좀 뭐, 뭘 내가 비난하고, 비난할 자격도 없죠. 어, 그, 그래갖고 저 백 얘기는 많이 하는데, 영혼 백, 사실 처음에 이 개념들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근데 영혼에 대해서는 잘 제가 얘기 일부러 안 해요. 음, 마음이나 느낌이나 기억이 아닌 부, 부분이거든요. 우리에게 있는. 어, 그게 어디 있다라고도 말할 수 없는, 그 왜 있는지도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사실은. 음, 음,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 영혼백이라는 개념을 만들 때도 굉장히 신중했어요, 사실은. 어, 음. 그리고 이, 이걸 보는 게 깨달음입니다, 이런 말을 전 안 해요. 어, 이렇게 깨달음이라는 그 표현 속에 항상 불편한 감정이 어, 계속 동반됩니다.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요. 어, 그, 그래서 제가 많이 쓰는 거는 깨달음 이, 이런 말보다는 그게, 그게 옳지도 않은 것 같고, 정신, 기, 혈의 로프리치, 우리, 그게 우리 백으로 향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정확한 것 같아서요. 어, 그러니까, 어, 또 다른 형태의 존, 또 다른 형태의 존재인, 어, 나의 경계의 소리라고나 할까? 말이 <laughs> 막 꼬이게 되는데, 어, 또 다른 형태라고 말씀드린 거는 내 몸으로 만들어진, 아, 만들어졌다고 표현도 이것도 맞지 않네요. 어, 내 세포, 원자 이런 게 아니니까 또 다른 형태인 것이고, 존재의 경계, 그러니까, 어, 존재를 어디, 나의 존재를 경계를 어떻게 지우느냐, 그게 사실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어, 내 몸뚱아리까지만 경계다, 이렇게, 예, 말할 수 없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쉬운 문제도 아니고, 그리고 그 소리를 본다, 그게 그 뜻이 저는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소리나, 어, 시각이나 이걸 개별적인 감각이 아니라 복합적인 감각으로 속에서 전 질적인 변화가 일어난 어떤 뭐, 어, 좀 심화된 감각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어, 그게 보여야 뭐 청소도 하고 살맞은 것도 뭐 어떻게 해볼 도리가 있고 그런, 그러니까 그게 시작이니까, 어, 그게 제가 말씀드린 진입 장벽이에요, 사실은. 어, 거기가, 거기가 시작이죠. 어, 거, 그게 뭐 깨달음이고 완결이 아니라, 그리고 깨달음이란 말은, 어, 전 쓰고 싶지 않아요. 굉-, 굉장히 완결된 이미지가 좀 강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오해들을 하시니까. 근데 거의 전, 어, 상담 이렇게, 그러니까 만신님들이 많으, 어, 좀 계셨어요. 근데 서로 이렇게 접근 방법이, 아, 좀, <laughs> 어, 기분이라는 건 얼마 동안 지속되고 회복되고 사이클이 있잖아요. 어, 근데, 음, 그거를 약간 정화시킨 게 우리는 감정이라고. 그래서 감정의 어떤, 감정을 어떤, 어, 항아리 같이 이렇게 담겨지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어, 감정이라는 항아리 만드시지 마시고 그냥 흘려 보내세요. 예. 어, 기분처럼 이렇게 사이클도 만들지 마시고 감정처럼 어떻게 항아리에 담지도 마시고, 어, 흘러야 돼요. 그게, 어, 제가 말씀드리는 존재의 경계의 소리입니다. 선생님께서는 연을 만나신 겁니다. 연을 잘 알아보시고 연에 따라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범사에 건강 잃지 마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